안녕하세요. 오디오 칼럼니스트 주기표입니다. 요즘 저희 유튜브 채널 많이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뭔가 좀 혼잣말을 해보기 위해서 카메라 앞에 앉았는데요. 탐방기라든지 제품 리뷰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요청이 들어와서 의뢰가 들어와서 하는 경우에는 조금 저희들도 좀 부담스럽기는 해요. 어떻게 하면은 그런 기회를 살려서 여러분들과 공감할 수 있는 컨텐츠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좀 위화감이 좀 덜 들게끔 그런 이야기들을 좀 할 수 있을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될 만한, 좀 유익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계속적으로 틈틈이 계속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재미를 느끼고 개인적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어, 같이 공유하고 그러, 그러고 싶어 했던 것은 어, 과거에 사용했던 것보다 더 비싼 제품을 사용하면, 사용하는 것, 그런 쪽에 목표를 뒀던 게 아니고요. 어, 특정한 가격대에 있어서 어느 누구보다 더 전문성을 갖도록 하자. 그리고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좋은 정보를 주도록 어, 더 전문화 해보자. 거기에 저는 관심이 있었거든요. 어, 어느 누구보다도 비싼 제품을 소개하고 더 있어 보이는 제품을 소개하는 게 저는 그게 있어 보이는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것도 의미 있는 일이지만은 그거보다 제가, 저희가 더 재밌게 생각하는 분야가 초보 입문기종입니다. 입문기종. 비교적 접근성이 좋은, 그 접근성이 좋은 가격대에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는 것, 어, 잠재력을 이끌어내는 것, 그리고 그 저렴한 비교적 접근성이 좋은 가격대의 제품을 다양하게 매칭해서 생각지도 못했던 매력을 만들어내는 것, 결과치를 만들어내는 것, 그런 것들을 완벽하게 파악하는 데 저희들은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입문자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많이 하려고 하는데요. 여기에서 생기는 어, 한 가지 또 역설적이게도 애로사항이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 정말로 입문자분들에게 필요한 이야기라고 해서 컨텐츠를 만들어 놓고 칼럼을 쓰고 그래도 그냥 무조건 이 제품 좋아요, 이 제품 끝내줘요, 이 제품 쓰시면 끝나요, 이런 이야기만 해야 보시고, 정말로 진짜 가이드, 정말 정보력이 있는 가이드라든지 칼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면은 별로 안 보세요. <laughs> 별로 안 보시기 때문에 저희들이 좀 의욕이 좀 떨어지는 부분도 있죠. 그래도 그런 부분들을 열심히 계속 저희 본분이 칼럼니스트고 평론가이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을 꾸준하게 저희들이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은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볼 것인가? 근래에 어떤 분께서 과연 오디오 리뷰라는 게 오디오 제작과 오디오 엔지니어들은 오디오를 제작을 할 때 이성적으로 제작을 하는데 오디오를 평가하는 사람들이 감성적인 이야기만 하고 있는 게 말이 되느냐, 그게 맞느냐, 음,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이제 그 이런 전자기기 같은 경우에는 이성적으로 만들어지는 게 맞죠. 근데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전자 부품이 들어가는 이런 전자기기 같은 경우에는 수치가 나름 중요합니다. 이 스피커라는 것은 거의 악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악기. 그렇기 때문에 어 무슨 측정을 한다거나 수치를 측정을 한다거나 스펙을, 스펙을 이렇게 확인을 했을 때 어, 객관적으로 성능이 증명이 안 돼요. 뭐 주파수를 찍어봤을 때 주파수가 더 높게 나온다거나 더 높은 대역이 나온다거나 그렇다고 해서 그게 음질이 더 좋다라고 증명이 되는 게 아닙니다. 단정, 음질이 더 좋다고 단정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주파수, 주파수, 주파수 이야기 많이 합니다만은 어떤 주파수가 음질이 좋은 주파수라고 하는 근거가, 명확한 근거가 없어요. 검증 기준이 없어요, 사실. 그건 네 생각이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어, 제, 제가 그거에 대한 한 가지 사례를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전 세계적으로 최근 가장 어, 많은 매출을 내고 있고 시장 점유율 이런 것도 날로 발전을 하고 있고 판매율도 좋아지고 있고 어, 굉장히 그 분야에서는 최고의 메이저 유명한 브랜드의 어, 제가 그 메인 개발자, 수석 엔지니어, 수석 개발자를 만나서 좀 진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 어, 그분이 이제 박사학위까지 가지신 분이고 어, 글로벌 대기업에서도 근무를 하셨던 분이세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앰프라든지 이런 전자제품, 전자 앰프, 소스기 이런 거 만드시는 분인데요. 그분이 뭐 서울대 출신인가 카이스트 출신인가 뭐 그러세요. 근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자기네들이 전부 다 프로토타입을 만들지 않느냐. 모든 제품을 앰프를 만들 때나 뭐 소스기를 만들 때나 프로토타입을 만드는데 제일 처음에 만들 때는 최대한 스펙이 좋게끔 만든답니다. 뭐 전부 다 거기가 이제 굉장히 큰 회사이기 때문에 뭐 가격대가 어마어마하게 비싼 뭐 오디오 프리시즌 뭐 이런 유명한 측정 장비 같은 것도 다 가지고 있어요. 거기는 큰 회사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프로토타입을 만들어 가지고 다 측정치까지 다 찍어 본대요. 그래가지고 측정치에 있어서 측정치에 있어서 어 세계적인 글로벌 브랜드 경쟁 모델들, 그런 모델들을 능가하게끔 만든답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그 측정치가 정말로 그 분야에서 제일 유명한 제품, 제일 유명한 하이엔드 제품보다 더 좋게 만드는 게 별로 어렵지가 않대요. 그분들 입장에서는. 그래가지고 완벽한 측정치를 만들어 놨대요. 그 일을 뭐 하루 이틀을 해보신 것도 아니고 경력이 그분도 한 이십 년 되시는 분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측정치를 최고의 측정치로 만들어 놨다고 해서 귀로 들었을 때, 실제로 감상을 했을 때, 그 감상이라는 것은 자기 혼자 감상을 한 게 아니고 회사의 음악을 좋아하시는 여러분들이 다 같이 감상을 하는 거죠. 근데 그랬을 때 측정치를 아무리 좋게 만들어 가지고 음악을 들어봤는데 음질이 안 좋은 경우가 많대요. 측정치를 최고 수준으로 만들었을 때 음질이 항상 좋은 게 아니더라 이거예요. 과연 그러면은 측정치만 좋게 만들어서 출시를 해야 되느냐? 내가 듣기에는 음질이 별론데, 회사에서 음악 좋아하는 사람들이 들었을 때는 음질이 별로인데, 대체적으로는 측정치를 그렇게 완벽하게 좋게 만들었을 때 소리가 좀 까칠하답니다. 까칠. 소리가 좀 뻣뻣하대요. 좋게 말하면 소리가 정확한 거고, 소리의 타이밍이나 스피드나 소리의 정교함이나 이런 것들이 정확한 거죠. 정확하니까 측정치가 좋게 나오는 거죠. 아주 정확하게 나온대요. 그렇게 완벽한 주파수가 나오게끔 만드는 거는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니랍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만들었을 때 음질이 직접 사람의 귀로 감성적으로 들었을 때는 별로인데, 측정치가 객관적으로 좋기 때문에 객관적인 성능이 좋다라고 해서 그렇게 출시를 하는 게 맞느냐 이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장에 소리를 들었을 때는 별로로 느껴져요. 근데 측정치는 좋아. 그러면 그 제품 출시하는 게 맞나요? 음식에 비유를 해보자고요. 내가 먹었을 땐 맛이 없어. 근데 영양가가 되게 좋아. 저 디자인도 좋아. 눈에 보이는 것도 좋아. 그러면 그 음식 출시하는 게 맞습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분도 그러시더라고요. 그 박사님도 하시는 이야기가 일단은 자기네들이 만들 수 있는 선에서 최고의 측정치를 뽑아낸대요. 어, 뭐 채널 분리도라든지 잡음비라든지 에스엔비라든지 뭐 시그널 노이즈, 뭐 다이나믹 레인지, 그리고 뭐 저 그 다양한 장비를 통해 가지고 노이즈가 있는지 없는지, 그래프가 잘 나오는지 균일하게 나오는지, 뭐 데시벨, 뭐 다이나믹 레인지 그런 것까지 싹 다 측정을 한대요. 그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좋은 제품을 만들어 놨지만은 결국은 출시하기 전까지는 다시 사람의 귀로 들어서 좋은 음질을 다시 retuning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은 이제 감성적인 부분인 거죠.
측정치가 좋게 나오게끔 한 거는 이성적인 부분이에요. 이성적인 부분이고 객관적인 부분이에요. 그렇지만은 반대로 다시 사람이 귀로 들어가지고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바이올린 소리가 그러면은 너무 뻣뻣하지 않아? 피아노 소리가 너무 그러면 배음이 너무 부족하지 않아? 사람의 목소리가 그렇게 하면 너무 소리가 얇고 좀, 좀 뻣뻣하지 않아? 좀 거칠지 않아? 경직되지 않아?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봐. 그렇게 했을 때 그 좀 더 소리를 사람이 듣기에 좋게 만드는 것은 감성적인 부-, 분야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분야에서 최고의 권위자들이나 최고의 실무진들이 결국은 마지막 제작은 감성 분야다라 이거예요. 왜냐? 이거는 결국은 음악을 듣기 위해 만들어진 제품이기 때문에. 이 제품 사가지고 측정치 찍어보려고 이 제품을 구입하는 거면은 사람의 귀로 튜닝하는 거 필요 없어요. 측정치만 잘 나오면 되는 거죠. 근데 앰프나 소스 기기에서는 그 측정치가 별로 소용이 없어요. 그다지 중요하지가 않아요. 사람이 일단 귀로 들어야 돼요. 왜냐? 내가 바이올린 소리, 피아노 소리, 사람의 목소리, 재즈, 클래식, 팝, 보컬, 그, 그게 최종 목표이기 때문이에요. 측정치를 찍었을 때 얘가 이십 킬로헤르츠가 나오냐 안 나오냐 그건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요. 근데 우리가 감상을 했을 때 나와야 될 소리가 뭐죠? 대부분의 우리가 음악을 감상하는데 필요한 음악은 십칠 킬로헤르츠가 넘어가면 필요가 별로 없어요. 아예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기왕 같이 나와주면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만 안 나온다라고 해서 치명적인 건 아니다라는 의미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오디오 리뷰를 할 때 측정치가 중요하다, 측정치는 왜 안 보여주느냐, 왜 안 보여주느냐, 왜 안 보여주느냐. 제품이 더 좋다라고 하면은 객관적으로 이성적으로 보여줘야지 왜 그걸 안 보여주느냐, 안 보여주느냐, 안 보여주느냐. 어, 그 수석 엔지니어분이 가지고 있는 측정치가 있었어요. 어, 타사 경쟁 제품 아니면은 뭐 산업용 제품 이런 제품들하고 비교한 뭐, 뭐 노이즈 비교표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있었거든요. 좋게 나와요. 좋게. 더 좋게 나와요. 근데 그걸 보여준들 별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들을 하시더라고요. 왜냐면은 측정치를 봤을 때는 별 의미가 없거든요. 측정치를 봤을 때는. 그러니까 그 측정치를 보여주면은 뻔하게 야, 그거밖에 차이가 안 나느냐. 그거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가격은 그렇게 비싸게 받아먹느냐. 그런 이야기가 나올 것 같아가지고 공개를 안 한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측정치가, 측정치가 중요하다고 해서 어, 시중에 측정치만 가지고 리뷰를 하는 것도 있기는 있어요. 근데 문제는 제가 그 리뷰를 봤는데 과연 측정치가 이렇게 나왔으니 각 대역별 음이 이렇게 나왔으니 그게 어떤 효과를 발휘한다거나 그래서 좋다거나 나쁘다거나 그래서 음질이 어떻다라거나 그런 설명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오디오 장비를 쓰는 이유는 감동을 느끼기 위해서 음악을 듣고 그 음악을 재생하기 위해서 오디오 장비를 쓰는 거잖아요. 음악을 안 듣고 오디오 장비를 평가한다는 게 저는 이해가 안 되거든요. 결국은 음악이라는 이 도구를 재생을 하고 그거를 감상을 했을 때 그 느낌으로 평가를 해야 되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측정치만 딱 보여주고 끝내면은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사실. 여러분들께서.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이올린 소리가 어떻다, 중고음이 어떻다, 피아노 소리가 어떻다, 그리고 뭐 낮은 저음이 어떻다. 이 저음이 마치 권투 선수의 짧고 이제 뭐 라이트급 선수, 헤비급 선수의 펀치 같다. 그런 식으로 비유를 해줘야지, 아, 사십 헤르츠까지 나온다. 사십오 헤르츠까지밖에 안 나온다. 칠십 헤르츠까지만 나온다. 단순히 스펙트럼만 보고. 그렇게 했을 때는 그게 좋다라는 건지 나쁘다라는지 이해하기가 참 쉽지가 않거든요, 사실. 실질적으로 재생을 해보고 그 음악의 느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어, 이게 감성적으로 좋은 건지, 어, 그 정도까지 좋을 수 있는 건지 안 좋을 수 있는 건지 그, 그게 실질적으로 이제 경험이 되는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경험을 토대로 해서 이야기를 해야지, 엄밀히 따지면은 측정치만 가지고 이성적으로 객관적으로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면은 음악을 뭐하러 듣습니까? 측정표 보고 측정표만 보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이제 오디오 기기의 음악 소리라는 것은 그렇게만 설명할 수 하기에는 좀 부족하죠. 물론 측정치도 보면서 이야기를 하면 더 좋습니다. 그게 필요 없다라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계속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의 저희 같은 오디오 평론가들이 여러분들에게 충분한 만큼 공감을 받기에는 좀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다라는 것도 인정을 합니다. 음, 과연 그 주파수라는 게 주파수만 봤을 때는, 주파수 그래프라든지 주파수 특성만 봤을 때는 이 음이 좋은 음이다, 안 좋은 음이다 쉽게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소리의, 특히 소리의 제가 좋아하는 소리의 끝단에서의 그 촉감, 그 촉감, 하모니 이런 것들을 주파수를 보고 파악하기는 쉽지가 않죠. 오디오 평론가들이 쓰는 그 은유적인, 모든 은유적인 표현들이 있지 않습니까? 소리가 좀 따스하게 느껴진다, 소리가 좀 차갑게 느껴진다, 소리가 얇다, 소리가 두텁다, 강력하다, 소극적이다, 개방감이 있다, 뭐, 뭐 투명하다, 짜릿하다, 어, 그런 것들이 뭐 또 촉촉하다, 입자감이 좋다, 그런 표현들, 그런 표현들이 주파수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 그거를 한번 연구를 해보는 게 제 향후 목표입니다. 근데 당장에는 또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좀 해주셔야 되는 게, 역시나 주파수만 가지고는 이 소리의 느낌이 어떻다라는 게 그렇게 명확하게 구, 저, 단정을 하기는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오디오를 소개하고 오디오를 평가하고 그러는 데 있어서 이 소리라는 게 눈에 보이지도 않고 손에 잡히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걸 파악한다는 건 정말 힘든 일이에요. 근데 모든 소비자들이 결과적으로는 스펙이 중요한 게 아니라 결과적으로는 한번 들어보고 실제 경험을 해보고 자기가 스스로 선택을 하는 거거든요. 주파수 특성이고 뭐고 자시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기가 직접 들어보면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주파수 특성이 좋으나 안 좋으나 자기가 직접 들어보는, 경험을 해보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거죠. 실제 경험이 훨씬 중요하다 이거예요. 주파수 특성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렇다 하더라도 저희가 어, 앞으로는 좀 더 객관적인 자료를 제공하기 위해서 주관적인 오디오 평가 방법과 조금 더 객관적인 방법을 어떻게 이렇게 버무릴 것인가, 그런 것들을 저희들이 향후 앞으로 계속적으로 연구와 노력을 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또 다른 이야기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